오늘 영상은 우리 집 통신비를 지켜줄 골키퍼 인터넷 끝판왕과 함께합니다. 어제 아주 충격적인 이 홍명보 감독의 데뷔전 경기 이후에 여러 가지 이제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결국에는 홍명보 감독이 본인이 선발한 선수들조차 제대로 활용을 못했다는 거거든요. 특히나 이번 그 월드컵 예선 대표팀 명단을 구성할 때 가장 많이 나왔던 게 어떤 거냐? 나이가 많다는 거예요. 어, 이거는 우리가 당연히 짚고 갈 수 있는 문제거든요. 그래서 어제 우리가 선발 라인업이 삼십 점 사 세였습니다. 평균 나이가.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유월 A매치 때도 평균 나이가 중국전에 서른 살, 싱가포르전도 서른 살이었어요. 평균 나이가 기본적으로는 굉장히 많아요. 어제의 베스트 일레븐에서 스물다섯 살 이하가 이강인 한 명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세대교체의 필요성이 있는 거 아니냐 얘기가 나올 수 있고요. 다만 세대교체의 필요성이 나와도 감독이 생각했을 때 이 스쿼드가 가장 성과를 잘 낼 수 있는 스쿼드다 라고 생각을 하면 이거는 감독의 권한입니다. 어, 나이가 뭐 많은 선수를 선발하든 어, 적은 선수를 선발하든 어떻게 구성하든 이거는 감독의 권한이에요. 근데 뽑아놓고 이 선수들을 제대로 못 쓰면 본인의 선택에 책임을 가져야죠. 그리고 그 중에서 이번에 그 명단 발표할 때 이슈가 됐던 선수는 김영권 선수였습니다. 구십 년생이고 만으로 서른네 살이에요. 이 김영권 선수의 장점과 단점이 명확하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홍명보 감독이 김영권 선수를 선발할 때 나는 김영권을 이렇게 쓸 거야 분명히 있었어요. 왜 그러냐? 김영권 선수는 기동력은 지금 떨어졌으니까 역습을 당할 때 볼을 끊어내는 거, 그리고 후반부에 상대 공격수와의 스피드 경쟁이나 체력적인 경쟁에서 밀리는 거, 이런 거는 김영권 선수의 약점입니다. 대신 김영권 선수가 전방으로 찔러주는 패스, 앞쪽으로 공간이 났을 때 스루 패스를 찔러줄 수 있는 중앙 수비수, 요 역할은 왼발잡이 수비수 중에 김영권 선수가 분명히 우리 국내에 있는 여러 선수들 중에서 아주 좋은 역할을 할 수 있는 선수예요. 어떤 선수를 얘기할 때 장점과 단점이 당연히 있거든요. 그러니까 김영권의 패스가 장점이고 김영권의 체력적인 문제와 기동력이 단점이면, 그리고 이제 나이가 많아서 생기는 단점이잖아요. 그러면 홍명보 감독이 이 선수를 선택을 했을 땐 기동력적인 부분을 최소화시키고 패스에 대한 부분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전술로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그거를 홍명보 감독이 못한 거죠. 우리가 어제 뭐 라볼피아나, 변형 쓰리백 이런 얘기를 홍명보 감독이 부임한 이후에 많이 했잖아요. 그 변형 쓰리백 때문에 김영권 선수를 썼다고 생각하면 돼요. 예를 들면 변형 쓰리백이 그리고 뭐 나쁜 건 아니잖아요. 다들 하는 전형이거든요. 상대가 밀집 수비를 할 때 쓰리백을 만듭니다. 이거는 뭐 맨시티, 아스날 이런 팀들 다 해요. 손흥민, 이강인 넓게 벌려주고 황문기 올라가고요. 황문기가 올라갈 때는 이강인이 가운데로 들어오고 여기에 오른쪽이 김민재, 왼쪽에서 설영우가 쓰리백을 만들어줄 때도 있고, 설영우가 올라가면 김영권이 약간 빠지면서 정우영이나 황인범이 내려오는 쓰리백을 만들 때도 있죠. 근데 요 쓰리백을 만들기 위해서 김영권을 뽑았다고 보여지거든요. 쓰리백을 만드는 이유는 상대 수비가 밀집해 있을 때 경기장을 넓게 넓게 쓰기 위해서예요. 특히나 요 사이사이 공간에 들어가 있는 그 선수들에게 패스를 공급할 때 여기서 세 명의 선수가 뒤에 있으면 비효율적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김영권과 김민재를 올리는 거죠. 올려서 요 위치에서 쓰리백을 만들 때도 이 위치에 있는 선수들이 찔러주는 패스가 좋아야 돼요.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는 뭐냐? 패스를 찔러주려면 아무래도 센터백들이니까 앞쪽에 있는 손흥민, 뭐 주민규, 이재성, 이강인, 그리고 뭐 설영우까지 올라갔을 때 요 선수들이 기본적으로 요 사이사이 공간에 들어가 있을 때 이 선수들보다 뒤에 있는 김영권이나 김민재 이런 선수들이 압박을 덜 받으니까 여기서 패스를 찔러주잖아요. 그러면 요 안쪽에 찔러줄 수 있는 공간을 창출해주는 움직임이 있어야죠. 예를 들면 수비를 끌고 나오거나 가운데로 들어가거나, 그래야 뭐 김영권이 아무리 패스가 좋아도 찔러주든 말든 이걸 할 거잖아요. 근데 어제 경기를 보면 선수들이 되게 정적입니다. 준비된 패턴이 좀 없어서. 그래서 요 사이사이 공간에 팔레스타인은 좁은 공간을 만들고 있는데 가만히 서 있어요. 그러니까 김영권이 아무리 패스를 잘해도 뭐 찔러줄 만한 공간이 없는 거예요, 이 안쪽에. 그래서 손흥민한테 줍니다. 그럼 손흥민이 잡았을 때는 공간이 있냐? 손흥민도 똑같이 볼을 잡았는데 공간이 좁으니까 여기서 뭐 패스를 주거나 돌파를 하거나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없고, 마지막 선택은 그냥 뛰어가는 주민규에게 크로스, 아니면 줄 곳이 없으니까 백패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김영권이 다시 잡아서 줄 곳이 없으니까 또 백패스, 이런 게 반복이 돼요. 예를 들면 설영우 가운데로 들어가면서 언더래핑을 하면서 수비를 뒤로 물러나게 만들고, 손흥민이 약간 가운데로 들어왔다가 다시 빠지면서 끌고 나오고, 이재성이 측면으로 내려오면서 끌고 나오고, 그동안 주민규가 내려오면서 공간으로 내려올 때 패스를 주는, 뭐 이런 식으로 상대 수비를 하나하나씩 분해를 하는 게 기본적인 라볼피아나 활용법이거든요. 라볼피아나뿐만 아니라 뭐 변형 쓰리백도 그렇고 포메이션이에요, 포메이션. 쉽게 설명해서 사사이나 사삼삼 같은 공격을 할 때 변형 쓰리백을 만드는 전형인 거죠. 그럼 그 포메이션을 어떻게 쓰느냐가 감독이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어제 홍명보 감독은 아무것도 못했다. 이 장면 보시면 김영권 선수가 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건 쓰리백은 아니지만 김영권 선수의 앞쪽에 공간이 넓게 열려 있어요. 그래서 김영권 선수가 이제 볼을 끌고 올라가서 여기서 이제 패스를 공급을 하는 이런 역할을 맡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요 안쪽에서 일단은 선수들이 약간 좀 정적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김영권 선수가 볼을 끌고 올라가다가 안쪽으로 줄 곳이 없으니까 그대로 손흥민 선수에게 넘겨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도 약간 요 가운데 공간으로 우리가 주는 패스가 쉽게 쉽게 들어가지 못합니다. 김영권 선수의 발끝에서.
이게 이제 그 김영권 선수가 볼을 끌고 올라와서 여기서 이제 볼을 뿌려주는 역할이었어요. 근데 팔레스타인이 측면 미드필더가 가운데로 들어와 있죠. 그러면서 중앙 미드필더의 간격을 매우 좁혀놓고 있습니다. 근데 얼마나 이게 약속이 안 돼 있냐면 이재성 선수가 이 가운데로 내려와요. 그러면 팔레스타인의 측면 미드필더가 더 가운데로 들어오면서 중앙 미드필더의 간격이 더 좁아지겠죠? 그러면 김영권 선수는 가운데로 찔러줄 수 있을 만한 공간이 없어지는 거예요. 이재성 선수한테 줘도 이재성 선수가 요 좁은 공간에서 압박을 당하겠죠? 근데 만약에 준비가 되어 있는 팀이라면 이재성이 측면으로 나올 때 수비를 끌고 나오고 이때 요 사이 공간에 벌어지면 이 공간으로 뭐 손흥민이 안으로 들어온다거나 반대편에 있었던 황인범이 들어온다거나 주민규가 내려온다거나 이러면서 공간을 쓸 때 여기서 딱 스루 패스가 들어가는 이게 나와야 되는데 그런 게 안 나오니까 결국에는 이재성 선수가 내려올 때 수비를 더 가운데로 끌고 오는 거잖아요. 여기서 김영권 선수가 줄 곳이 없어서 무리하게 스루 패스를 넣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바로 끊기죠. 이거는 홍명보 감독이 김영권이라는 이 선수를 사용을 할 때 김영권이 패스를 잘 찔러주니까 변형 쓰리백을 만들면서 사용하려고 뽑은 거잖아요. 근데 이 장점을 못 쓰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어떤 장면이 나오냐면 수비 라인 사이에 한국 선수들이 사이사이에 있습니다. 요 공간에 갇혀 있죠. 그래서 뒤에 있는 선수가 볼을 끌고 올라왔을 때 이게 이제 이 자리가 김영권 선수의 자리잖아요. 주기가 애매해요. 일단 거리도 멀고 패스가 나아가는 동안 상대가 여기서 차단할 수도 있고 그리고 정확하게 들어가기가 힘들죠. 이렇게 쓸 거면 김영권을 왜 뽑아갔냐. 괜히 단점만 드러나고 마지막에 힘들어서 공격수 못 따라가고, 여기에 더해서 우리 그 정우영 선수의 기용도, 정우영 선수가 어쨌든 중원에서 수비적으로 역할을 많이 해주는 선수지만 정우영 선수의 단점은 어쨌든 요 수비 라인 앞에 있을 때 볼을 그 받아주는 역할이 그렇게 탈압박에 능한 자원은 아니잖아요. 그러면 정우영 선수가 탈압박에 능하지 않으니까 황인범이라던가 아니면 뭐 이재성이라던가 내려와서 도와주는 선수를 좀 붙여줘야죠. 근데 어제 경기를 보면 팔레스타인이 요 간격이 좁아서 후방에 있을 때도 있었지만 앞으로 올라왔을 때는 요 간격이 그래도 유지가 돼요. 그래서 정우영 선수가 그 전방 압박을 당할 때는 요 공간 사이에 정우영 선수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도와주는 선수가 없으니까 정우영이 볼을 받았을 때 미스가 종종 나왔어요. 그러니까 정우영 선수는 전환 패스를 할 때 롱 패스가 굉장히 정확한 선수인데 탈압박은 좋은 선수가 아니거든요. 그러면 정우영 선수를 잘 쓰려면 패스를 뿌려줄 수 있는 위치에 위치하게끔 만들고 이 선수가 탈압박하는 장면은 최소한으로 줄여줘야 되죠. 이 장면이 딱 그 장면이에요. 팔레스타인의 네 명의 미드필더, 최전방 투톱, 사이 공간에 정우영 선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정우영 선수 혼자 있을 때 패스가 들어가요.
근데 들어가는 순간 상대 공격수가 순간적으로 압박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정우영 선수가 여기서 탈압박하는 게 조금 미숙하니까 여기서 어설프게 볼을 잡은 다음에 패스를 줍니다. 근데 이 패스가 빗맞으면서 상대에게 스로인을 헌납해요. 이 장면도 팔레스타인이 간격을 만들고 이 공간 사이가 좁은데 여기서 정우영 선수가 올라가면서 여기서 볼을 잡습니다. 근데 요 간격에서 볼을 잡을 때 또다시 압박에 둘러싸이면서 여기서 뺏겨요. 그러니까 바로 역습으로 나갈 수 있는 팔레스타인의 찬스가 나오게 됩니다. 뭐 클린스만 감독 때부터 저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도 그렇고 나이가 많아서 이제는 좀 세대 교체가 필요하다. 그래서 클린스만도 정우영 선수를 기용하지 않고 박용우 선수로 바꾼 거였잖아요. 근데 정우영 선수를 이번에 다시 주전으로 쓴다면 정우영 선수의 단점인 탈압박 능력을 최소화시켜주면서 패스를 뿌려줄 수 있는 롱패스의 강점을 살려주는 게 나와야 되는데 그런 것도 좀 안 나오는 거죠. 그 심지어 마지막으로 가면 갈수록 정우영이나 김영권 선수의 체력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후반전 들어서 이런 장면 많이 나왔어요. 이것도 이제 보시면 약간 쓰리백이 돼 있고 정우영 선수가 앞에 있죠? 근데 여기서 팔레스타인이 끄는 다음에 김영권 선수가 있는 쪽으로 보내줍니다. 근데 여기서도 김영권 선수가 일 대일로 일단은 싸우게 돼요. 여기서 일 대일로 싸울 때 김영권 선수와 일 대일 싸움에서 팔레스타인의 공격수가 더 빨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측면 공간을 내주는 그런 장면이 나왔고요. 근데 이런 장면을 안 나오게 하려면 여기서 패스가 애초에 못 나오게끔 만들었어야죠. 그리고 정말 경기가 끝날 때는 이런 장면 나옵니다. 우리 그 선수들이 다 지쳐서 간격이 막 벌어지니까 중원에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팔레스타인이 <laughs> 이 안으로 편하게 패스 줍니다. 그래서 팔레스타인의 미드필더가 볼을 잡고 편안하게 주고받으면서 연계가 되기 시작하고요. 우리 수비 라인 앞까지 볼을 전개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 장면도 우리가 간격이 벌어져 있으니까 편안하게 안쪽으로 볼을 넣어줍니다. 그래서 팔레스타인의 공격수가 편안하게 볼을 잡아서 돌아선 다음에 슈팅까지 아주 편안한 상황이었거든요. 이 장면도 보면 이게 그 중원에서 정우영, 김영권, 김민재 쓰리백이었어요. 근데 미드필더 라인에 마지막에는 우리가 공격적으로 가다 보니까 중원에 이강인 선수가 있었어요. 미드필더로. 근데 이강인 선수가 뺏긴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아무도 막는 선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 앞쪽에서 일단 견제가 안 됐고요. 일 차적으로 수비 라인을 만들고 있는 김민재, 정우영, 김영권 중에서 정우영과 김영권 선수의 기동력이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패스를 주는 선수도 자유롭고 김영권과 정우영은 체력이 떨어져 있고, 그러니까 팔레스타인이 편안하게 패스를 뿌릴 때 뒷공간으로 뛰어들어가는 공격수 찔러주는 패스 한 방. 그래서 김영권도 못 따라가고 정우영도 못 따라가면서 편안하게 뒷공간이 열리면서 일 대일 찬스. 사실은 이 골이 들어갔으면 우리가 질 뻔했죠. 뭐 나이에 대한 얘기가 뭐 나오는 것도 있겠지만 홍명보 감독이 내가 좋아하는 선수들을 뽑았다면 그 선수들의 단점을 최소화시키면서 강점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전혀 그러지 못했다. 팔레스타인의 체력도 정상이 아니었어요. 지금 팔레스타인이 전쟁 이슈 때문에 리그가 없습니다. 그래서 팔레스타인 리그에서 뛰던 네 명의 선수가 소속팀이 없어요. 그래서 후반전에 팔레스타인도 많이 지쳐 있었거든요. 근데 전반전에는 체력이 어쨌든 둘 다 백 퍼센트잖아요. 근데 전반전에 충격적인 수치가 팔레스타인이 볼을 경합하는 상황에서 한국보다 더 많은 볼을 가져갔습니다. 오십삼 퍼센트의 승률이고요. 이게 전반전 중반까지는 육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경합 상황에서 볼을 뺏기면 당연히 상대팀에게 역습 찬스를 내주는 거고, 이제 뭐 선수들이 지쳐 있었다. 유럽에서 오기, 왔기 때문에 상당수가 지쳐 있었다. 그런 것들을 다 감안해도 홍명보 감독의 전술이 매우 어설펐다는 건 사실일 수밖에 없다. 우리 선수들의 컨디션이 안 좋다고 하지만 팔레스타인은 아예 팀이 없는 선수가 네 명이에요. 일 년 동안 운동할 곳도 없어서 개인 훈련을 집에서 막 했던 선수들도 있대요. 그 정도로 준비가 어려웠던 팀이고 팔레스타인은. 그런 걸 생각을 하면 팔레스타인도 어쨌든 중동에서 넘어왔고 여러 가지 생각하면 뭐 우리가 변명할 여지 없이 한국이 어제 못했던 경기였고 홍명보 감독의 전술이 매우 매우 어설펐던 경기였다.